요나서 2장에는 물고기 뱃속에서 드려진 기도가 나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드려진 기도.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이 기도는 성경에서 손꼽히는 매우 특별하고 놀라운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살펴보면요. 먼저 이 기도의 장소가 평범하지 않죠. 일반적인 사람이 기도하는 장소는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해 보신 분 계신가요? 아, 네. 그런 경험이 있으시면 큰일 나죠. 두 번째로 때가 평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 물고기에게 잡아먹혔죠. 뱃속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기도를 해요. 이게 더 놀랍습니다. 심지어 그 기도가 성경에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나가 어떻게 이 모든 기도를 다 기억하고 기록했을까 하는 것이죠. 세 번째 놀라운 것은 기도 응답의 방식입니다. 기도가 어떻게 응답이 되었죠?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는 것으로 응답이 이르러 옵니다. 이 물고기가 과연 어떤 물고기였을까 정말 궁금한데요. 아마 우리가 하늘 가면 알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기도의 내용이 일반적이지 않죠. 그럴 일 없겠지만 정말 우리가 바다 낚시 갔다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된다고 하면 그 상황에서 어떤 기도가 제일 먼저 튀어나올까요? 네, 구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런 기도가 나오겠죠. 그런데 요나의 기도에는요, 구해주세요라는 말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고 또 이상한 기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동화 속에서나 있을 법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은 우리는 이런 이야기가 익숙합니다. 지난 새벽 기도회 때마다 살펴본 여러 선지자들의 삶을 돌아볼 때 요나 선지자의 이 삶도 그 연장선상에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3년간 벌거벗고 다녔어요. 예레미야가 목에다가 소멍에를 메고 다녔어요. 에스겔이 430일을 땅바닥에서 누워 지냅니다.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요. 호세아는요, 바람난 여자와 결혼을 하는 거예요.
요나는 왜 이 물고기 밥이 되어서 물고기 배에서 지내야 했을까? 왜 선지자들은 이런 말도 안 되고 평범하지 않은 이런 삶을 살아야 했을까? 우리가 알다시피 그 이유는요, 선지자들의 삶 자체가 고도의 상징이요 하나님이 백성에게 주시는 메시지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들은 메신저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삶이 절대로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남들처럼 평범하지 않았어요. 때때로 수치를 당해야 했고, 가정을 포기해야 했고, 무거운 짐을 목에다 메고 다녀야 했고, 어쩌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이 전하는 메시지로서 바쳐야 했습니다. 요나는 바다에 빠졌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습니다. 요나서 2장 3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바닷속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요나를 던진 것은 선원들이었어요. 그러나 요나는 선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던졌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메신저로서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도구로서 그는 바다에 던져진 삶을 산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이 요나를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이었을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이 평범하지 않은 경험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과연 여호와의 증인으로서의 삶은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으로 증거하는 증인들입니다. 그런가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진리를 온 세상에 전파하시고자 하십니다. 그런가요? 네. 목사나 선교사뿐만이 아니라 믿는 모든 자들을 통하여 그들을 통로로 이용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고 달란트를 주셨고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사람에게 주신 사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사람은 이 선교 사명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이 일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느낍니다. 돈 벌고 성공하는 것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느끼는 것이 아닌 것이죠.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로 이 땅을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온 만물을 질서대로 하나님의 법으로 통치하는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 창조의 주된 목적이었어요. 때론 우리 하나님이 이 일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매우 특별한 상황에 처해 있게 하실 것입니다. 때론 이 일을 위하여 우리에게 매우 큰 고난과 질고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때론 우리는 손해를 감내해야 하고 어쩌면 우리의 생명까지도 주님의 사업에 바쳐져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요나서의 메시지는 과연 내가 주님의 일꾼으로서 부르심을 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과거 선지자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어떤 상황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나는 순종할 수 있는가? 그것을 묻는 것입니다. 이 길은 여러 선지자들이 걸어왔고 여러 믿음의 조상이 걸어왔고 또 우리 예수님이 걸어오신 믿음과 인내의 길, 곧 구원과 영생의 길인 것입니다. 교회증언 7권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일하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라. 믿음으로 기도하라. 그러면 그분의 섭리의 신비가 그 응답을 가져올 것이다. 때때로 그대들이 성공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일하고 믿고 그대들의 활동이 믿음과 소망과 용기로 이루어지게 하라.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을 한 후에 주님을 기다리고 그분의 성실을 주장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실 것이다. 초조한 불안에서가 아니고 담대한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신뢰로 기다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모두가 요나처럼 주님의 신실한 증인으로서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기꺼이 자신의 삶을 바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부족한 우리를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가진 달란트와 내가 가진 것들로 기별을 전할 때에 내 뜻이 아니라 먼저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주님의 크신 꿈을 나도 같이 꾸고 주님과 발맞춰 동역하는 신실한 주의 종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조예은 어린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헌신하는 부모님을 닮아서 여러 신앙활동으로 바쁘고 지치지만 우리 주님 예은이의 건강과 학업과 미래를 책임져 주시고 그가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서 장성할 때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우선하고 그 말씀을 우선하는 일에 조금도 뒤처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